남자부 3, 4위전과 결승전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3, 4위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8강 아르헨티나의 경기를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이때 너무 좀 쉽게 이긴 게 아닌가, 오히려 몸도 좀 덜 풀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쉽게 이기면서 약간 4강전에 우려가 있었는데 미국전에 그 우려가 나타났고요. 결국 좀 허무하게 3대 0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. 저는 이 조금 이탈리아의 좋지 않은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고요, 토너먼트에서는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폴란드에게 3대 1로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뭐 전체적인 경기력은 괜찮았다고 봅니다. 특히 뭐 3인방인 이시카와 22득점 올려줬고, 그리고 란도 16득점, 그리고 니시다 대신 나온 미야우라 역시 13득점 올리면서 괜찮은 득점력이었고요. 2세트가 조금 아쉬웠었는데 2세트까지 잡았다면 일본이 좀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. 특히나 이제 좀 이시카와가 서브에이스 4개, 그리고 란이 3개를 기록하면서 뭐 공격진의 컨디션은 뭐 여전히 좋은 것을 증명했고요. 사실 3, 4위전은 저는 동기부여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VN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년 열리는 대회고 대회 중요도가 사실 뭐 그렇게까지 높은 대회는 아니기 때문에 3, 4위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동기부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일본은 이제 작년부터 기량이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토너먼트를 계속 노크를 했었는데 작년 VNL 기록 보시면은 8강에서 프랑스에게 좀 허무하게 패배를 당하면서 결국 대회를 마치게 됐고, 세계선수권 역시 토너먼트까지 올라갔지만 역시 16강에서 프랑스에게 패배를 당하면서 토너먼트와는 큰 인연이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번 대회 드디어 4강까지 진출을 하면서 여전히 일본은 좀 동기부여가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여자 배구의 폴란드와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. 저는 폴란드 역시 뭐 4강권과는 큰 인연이 없는 팀이었는데 3, 4위전에서 이제 미국을 만나서 결국 동기부여를 증명하면서 결국 이제 3위를 기록하고 첫 이제 메달을 따게 됐죠. 일본 역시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. 일본 역시 3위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반면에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세계선수권을 우승한 팀이에요. VNL보다 훨씬 좀 중요도가 높다고 평가되는 대회에서 이미 우승을 차지한 팀이기 때문에 3, 4위전에는 크게 좀 동기부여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좀 일본 사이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 프렌 쪽으로 배팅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결승은 뭐 큰 분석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결승까지 올라온 팀들이고 두 팀 모두 뭐 굉장히 훌륭한 팀이기 때문에 뭐 큰 분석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까지 제가 이번 대회를 보면서 좀 더 완성형, 좀 더 우승팀에 가까운 팀을 그냥 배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폴란드보다 미국이 조금 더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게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완성형 팀에, 우승권 팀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결승전은 지금 미국 승으로 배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VNL을 이제 모두 마쳤고요. 이번 대회 뭐 내내 배팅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